안녕하세요, 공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뱅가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와, 바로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은 다크세이버입니다. 여기에 보이면 이렇게 다크세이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업데이트 3.5가 올라왔네요. 이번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4명의 새로운 유닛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새로운 보스 러쉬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스 러쉬 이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보스 이벤트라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새롭게 생긴 거 보이시죠? 보시면 노멀하고 엘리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정 확률 2%로 소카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New Boss Rush는 소카라라는 친구가 나오고요. New Secret Evolution이 바로 세이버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캐릭이구나. 그 다음에 새로운 신화 배너 유닛이 나왔는데요. 바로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새로운 신화 캐릭 릴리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럼 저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 뽑는 거야 일도 아니니까 말이죠. 바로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뽑으러 가보자. 얼마만에 나올까? 아, 조슈유가 왜 나와? 릴리아가 나와야지. 야, 조슈유는 없어도 되거든? 아, 꼭 이럴 때 안 준단 말이에요. 그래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천장을 뚫을 기세입니다. 368, 378, 388, 398. 와, 말도 안 돼. 천장을 뚫었어. 와, 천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그럼 가자. 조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왜 또 조슈가 나오는데? 와, 망할. 다시 한번 천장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재미 다 사라지고 있지. 어, 뭐야, 나왔다. 뭐가 나왔는데 잠깐만. 아, 나왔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친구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릴리아예요. 겨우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New World Line Floor 50층을 여러분들이 보상으로 아이데든가 이 친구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4명의 캐릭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세이버 보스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2명의 시크릿 유닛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 여기에서도 세이버가 나오는 게 맞네요. 저는 여기에서 캐릭터가 한 명이 나올 줄 알았는데 확실히 이 친구가 세이버가 맞나 봅니다. 여기서 캐릭터가 2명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여튼 여기서 소카라하고 세이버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세이버 얼터네이터를 얻는 방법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얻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떻게 세이버 얼터네이트를 얻을 수 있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시면 적 스폰 지점에서 가만히 있는 AWE 보스 옆에 세이버 유닛을 배치하면 세이버 대체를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AWE 보스는 웨이브 15 웨이브와 25 웨이브에 생성이 되며 매번 5번의 웨이브 동안 유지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유닛 배치 또는 보스 생성 시 범위 내의 모든 세이버 유닛은 타락되어 세이버로 변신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 이게 바로 각성 버전인 것 같은데? 상호작용을 통해 세이버 유닛을 최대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적고요. 경기당 3회 시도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중에 한번 제대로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mmand seal activation이 있다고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명령봉인 활성화 인벤토리 근처에 있는 빨간색 command seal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선택한 servant의 메커니즘을 최대 3번까지 활성화하거나 강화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요새 뱅가드를 많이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복잡한 것 같긴 하네요. 이것도 다 나중에 한번 게임을 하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멀티플레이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보스러시를 플레이할 수도 있고요. 공개 matchmaking을 이용하여 전세계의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일반이 있고요. 엘리트 난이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과 엘리트를 나눠서도 게임을 찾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난이도도 다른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능한 한 최단 시간 내에 이벤트를 클리어하게 될 경우에는 지역 대진표가 있고요. 거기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을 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토 웨이브를 할 때요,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보스가 살아있을 때마다 오토 웨이브가 즉시 건너뛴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보스 이벤트 주기도 변경을 이야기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알아두셔가지고 보스 이벤트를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보스 이벤트 조인을 하게 될 경우에는 퍼블릭 로비에 있는 친구들하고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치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한 명이 만들어 놓으면은 들어갈 수가 있네요. 아, 괜찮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월드 라인이 리셋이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층마다 클리어해가지고 여러가지 보상을 얻고요. 50층에 새로운 신규 캐릭이 있으니까 꼭 얻어보세요. 또한 이번에 스토리 중에서 이 샌디빌리지가 새롭게 리메이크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깨서 별 의미는 없지만 하여튼 여기도 새롭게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 접속자 이벤트인데요. 신규 접속자 이벤트도 새롭게 스토리 라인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는 분이 있다면 새롭게 시작해도 충분히 적응할 수 있도록 뱅가드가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썰터 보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SALTERBOSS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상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썰터 보스고요. 두 번째가 바로 베아 디아블로인가? 베 디아블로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와! command C까지 주잖아. 꽤 좋은 보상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BYEDIVALO 여러분들 꼭 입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 디스코드가 이렇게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콩자의 디스코드가 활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의견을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규칙과 공지사항 꼭 읽어보시고요. 이벤트방, 건의사항 등 여러가지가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디스코드 주소는 더보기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